퍼져서 오는 경우 같은 경우는 작업을 하고 나서 딱 닦아봤어요. 그랬더니 도트가 있고요. 주변 살짝 이렇게 퍼져 보여요. 도트가 있고 퍼져 보여요. 이렇게. 직후에 퍼져 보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고객님의 피부 톤을 보시면 약간 쿨 톤이에요. 머리카락이 얇아요. 새치도 좀 있는 편일 수도 있고요. 나이에 비해서 흰머리가 많은 과한 새치가 있어요. 근데 톤을 보니까 굉장히 밝아요. 이런 분들은 멜라닌 색소가 약간 세포 생성이 조금 덜 되는 케이스예요. 이런 분들 같은 경우 보면은 표피가 생각보다 굉장히 얇아요. 표피가 엄청 얇아요. 그래서 내가 이 테스트 도트를 했었어도 베이스 작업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작업을 했었을 때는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. 허나 표피가 얇기 때문에 재생 과정에 있어서요, 불필요한 그 색소 어, 이런 것들이 세안이나 샴푸를 통해서 또 좀 소각될 수 있어요. 시간이 지나서 퍼진 거는 깊거나 색소가 이 사람 두피 타입에 상관된 그런 색소의 질을 썼어요. 그러면 시간이 지나서 퍼지는 거고요. 직후 바로 그날 내가 약간 퍼진 게 있었어요. 근데 고객이 아야! 뭐 이런 느낌이 없었어. 그러면 뭐냐면 이 사람 피부가 굉장히 얇은 거거든요. 이 두피를 표면을 싸고 있는 피부가 굉장히 얇아요. 그런 분들 특징이 뭐냐면 머리카락이 굉장히 얇거든요. 이런 분들은 내가 해서 얼룩얼룩 좀 퍼져 보인다 그러면 일주일 기다려 보셔도 괜찮아요. 기다렸다가 다시 재차 방문하셨을 때 보면은 어, 어라 뭐지? 어, 저번 주에 내가 봤던 그 불안한 아이들은 없어졌네? 약간 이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. 내가 아주 얕게 찍었어요. 굉장히 얕게 찍었어요. 뭐 솜털이 막 이렇게 있어서 얕게 찍었어. 근데 그 얕게 찍은 거를 닦아 보니까 그렇게 퍼져 보여. 이런 케이스인 거거든요. 자, 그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일주일 지나서 딱 보시면 이 메디컬 칼라 같은 경우는 약간 상부로 다시 올라와서 뜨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딱 뜬 현상을 본 거거든요. 발색력이 딱 올라왔을 때 보면은 그 주변에 퍼져버리는, 퍼져 보이는 애들은 안 보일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나 시간이 지나서 퍼져 보였어. 내가 너무 깊이 넣거나 또는 오래 머신이 머물었다. 그러니까 색소가 내가 넣어야 되는 것보다 과하게 넣어줬다. 서플의 출력은 아까 얘하고 반대예요. 안 남는 거하고 반대예요. 자, 서플의 출력은 굉장히 높게 해가지고 징 이러고 있는데 내가 손은 한 땀, 한 땀만 이런 식으로 해주고 있으면 하나의 니들을 넣을 때, 도트를 하나를 찍을 때 출력은 윙 하고 하니까는 색소를 어떻게든 쫙 하고 뱉겠죠. 그럼 그 한 자리에 내가 굉장히 과하게 뱉어버리니까 얘네들이 어떻게 되겠어요? 퍼지죠. 그죠? <laughs> 그래서 깊이 퍼졌다기보다, 내가 니들을 깊이 넣어서 퍼졌다기보다 대부분 퍼지신 분들의 결과 사진을 저한테 이제 보내주셔가지고 물어보시는 거 보면 이게 안 맞아요. 어, 이 수압과 나의 손의 동작의 이 속도감이 안 맞거든요. 출력하고 색소 때문에 퍼졌다라기보다 이런 케이스가 훨씬 더 많거든요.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게 올바른지를 체크받아보는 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영상을 많이 보시다 보면 아시겠지만 방법을 굉장히 많이 알려주시는 원장님들도 많이 있고, 그 다음에 실전의 영상을 많이 올려주신 분들도 계시고, 저처럼 어, 이런 베이스를 좀 많이 알려주시는 원장님들도 많이 계시잖아요. 자, 다 알겠어요. 다 알겠고 지식도 쌓아가고 제가 혼자 연습도 해보고 다 하는데 이게 과연 맞게 하는지에 대해서 의구심이 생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. 한 번쯤은 내가 배웠던 곳에 다시 가서 체크를 받아보시는 것도 괜찮고, 내가 이걸 잘 하고 있는지가 중간 점검? 뭐 이제 이런 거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해야 한 분 한 분을 어느 정도 결과를 좀 좋게 만들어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